너무 의미 부여하면서 살지 마세요. 그냥 바닥에 돈 있으면 있나 보다 하고 죽고 운이 좋았나 보다 하고 말고.
옛날에 길 가다 5만 원 줘본 적 있는데.
나도.
근데 나 그거 뭐지, 교회에서 준 거였거든. <laughs> 그래서 내 엄마한테, 엄마 나 5만.
탈주닌자 제자 구함. 탈주닌자 후예. 제대로 가르쳐줄게요. 존나 패서.
근데 맞는 거 감수해야 돼.
맞는 거 감수하고.
고소하면 안 돼.
랩 배우러 카자흐스탄 태권도 잘하는 나라.
한국이잖아, 그건.
카자흐스탄도 잘해.
아, 진짜? 개새끼.
아, 노예도 가능 이런 거는 이미
힙합이 아니야.
힙합이 아니기 때문에 안 돼요. 저 라이브 들어오셨으니까 영입. 저 Famous Dex 라이브도 들어갔었는데 그거 영입해야겠네.
<laughs> 힙합. 선생님이 좋았어, 솔직히.
힙합 뭔지 몰라요? 근데 왜 들어요?
히비리 팝, 히비리 팝.
히비리 힙, 히비리 합, 이기리 넷.
이리 합.
뭐 선생님들은 나보고 안 될 거라 했지만 난 집에서 울면서 가사를 써. 이게 힙합이죠.
오빠. Walk up the studio, I'm going.
2명 정도로 받아서 스키마스크를 한 명 키우고 테이케이를 한 명 키워서 랩 맞짱 붙일래 맨날?
둘이면 해서 진새끼 때리자.
<laughs> 이 새끼 개밟자.
아니, 하지 말고 우리 1시간 동안 그 뭐지?
<laughs>
무그나무 속에 시키자.
개 고문 아니야?
<laughs> 아니면 엎드려 뻗쳐 시키자.
째려보자. 1시간 동안.
<laughs> 말 섞지 말자. 이러고.
야, 내 눈 봐. <laughs> 왜 진 거 같아?
<laughs>
스키마스크는 나루토 가사를 써야 돼. 알았어? 테이케이는. 야, 왜 진 거 같아? 나도 모르겠어, 미안한데. <laughs>
애들 막 불쌍하게 떨어진 거 봐야 되는데.
아, 다 죽일 것 같은데, 애들.
아, 나 그 페이머스 섹스 그 친구.
고등래퍼 1화 찍을 때부터 형 래퍼들 자꾸 때려잡느라고 좀 죄책감 느꼈다고. 동방예의지국에서 이건 좀 아니지 않나? 이 생각 나가지고.
나 그 페이머스 섹스한테 DM으로 제발 거기 나가지 말라고, 자기 동생 나갔는데. 그 뭐냐, 내 옆집 살던 애인데 막
CJ 성님들 손 좀 빌려가지고 한번 어떻게 좀 해보자 했더니, 아,
나한테 막 뭐지? 이사 선물로 아이스하고 막 그 그거 막 채워서 넣어준 애잖아.
아, 아, 그 왜 그러는 거야. 야, 걔 잘 만든다고 요즘.
아, 진짜? 브이론?
해, 근데. 쿠기질라 타치 돈 벌어. 근데 쿠기랑 질라 형 벌고 있는데 타치만 못 벌어. 씨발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 내 인생 왜 이래? 아직 18살밖에 안. 재민이 차단한 적 없지. 댓글에 욕은 없지만 막말하지 마. 없어 싸가지. <laughs> 들었네 방송하는 사람.
I walk up this studio.
아, 머리 좀 잘라야겠다. 머리 너무 길었다.
아, 발라드 하고 싶다.
아, 나도 발라드 듣자.
볼바사중 들을래?
그거 R&B 아니야?
그런가?
발라드 뭐 있지?
혼자만의 사랑. 개좋음.
나 이거 좋아해. 이거 알아?
몰라.
널 부르는
부정하면 안 돼, 이거는. 이거 알지? 이 노래 알지?
어디쯤에 머무는지 또 어떤 걷다 보면 누가 말해줄 것 같아. 이 거리가 익숙했던 우리 발걸음이
영원했던
그리운 날들 오늘 밤 나를
찾아온다.
널 부르는
뭐 하루는.
이거 부르냐 되잖아. 그 프랭키 뮤직의 동생.
아, 프랭크 뮤직의 성시경.
어. <laughs>
<laughs>
뭐?
볼키드 형 왜 오늘 안 왔어요?
<laughs> 아, 불기능이었구나.
형 온다 해서 배즙 먹고 왔는데 노래 부르려고.
아, 형. 저 진짜 팬이에요.
그래, 이 형이 그 형이라고.
형 오늘 그 뭐지? 타치한테 얘기 많이 들었고 형 오신다 하셔가지고 제가 경찰차 지금 쫓아내면서까지 지금 다.
콜라텍에 경찰차가 들어온 건 처음이었지.
어, 그치.
그 언제까지라도 함께 있는 것만으로 눈물이 나는
으로 걸요. 이거 알아?
바람이 차가워지는 만큼 결국은 가까워오네요.
세미파이널이 유명하다고요? 떨어졌다고 비꼬는 거요? 배우고만 <laughs> 뭐. 아, 나 오늘 이세돌이랑 알파고랑 경기하는 거 보고 개삐라서 가사 바로 썼잖아.
아, 진짜?
어. 기계를 이길 순 없어. <laughs> 이거 좀 당겨줘, 의자. 의자 좀 당겨줘. 또 당겨, 또 당겨, 또 당겨.
우리 이렇게 안 맞냐? 우리
Feeling the ambition. I need your culture facial in the situation. 나 ambition. Show me 우승처럼 지금 진행 중. 이거 알아?
뭐야?
런닝머신처럼 everyday I keep a move. 보통은 아니.
형 그거 제가 꺼달라고 해가지고 못 듣고 있어.
아씨, 마이클 메이드 나한테 자꾸 스타벅스 기프티콘 보내.
아, 진짜?
<laughs> 개빡치게.
<laughs> 그 미친 새끼 아니야?
어, 내가 마음만 받을게. 이러지 마, 형. 이랬는데 계속 괜찮아 이러면서.
그거 때문이잖아. 그 뭐지 저번에 마이크쌤 걔 그 beatmaker하고 어떤 듣보 래퍼 두 명에서 너 디스 쳐.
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모르겠다. 아,
그냥 봐달라는 거 같은데? 한번 봐줘?
뭐야. 라이트 메디터랑 놀러 갈 거야. <laughs> 그 형 텐션 낮잖아.
<laughs> 형 진짜, 아, 형 그만해요. 아, 형 하지 마요.
확실히 형 노래 제목이 전화 걸지 마. 다 잊은 척.
어?
확실히 잘하긴 하지.
저 이번 롤링홀에서 해요.
롤링라우드 몰라?
그 뭐야?
미국에 존나 큰 거.
아, 진짜? 나 할리우드 거기서 나한테 추천 왔어.
형, 저 앨런쇼 가야 돼가지고 시간.
오라고.
아, 뭐, 롤링라우드 공연 잡아두긴 했는데. 아, 또.
아니, 너 근데 저번 주에 또 빡치면 또 너 큰일 나.
아, 걱정하지 마.
거기서 김진도 불러. 집단은 불러.
숨톡 형 부르면 돼.
아, 진짜? 아, 걔, 그거 있잖아. 걔 스니치 좀 껴있다고 네 팀에 지금.
아, 어떡하지? 일단 뭐 그냥 공연 취소하려고요. 족같다 하고 그냥 당일날 그냥 안 한다 하게요. 아, 에스엠케 또 지랄하네. 아,
라키 그 친구 지금 뭐하냐?
아, 전화 안 받네.
줘봐.
아, 기다려봐. 오는구나. <laughs> 잔다 했지. 전화할게요, 형. 제가 지금 바로 전화할게요. 아, 씨발. 아, 씨. 언제 받아? 야, 정신 차려.
I'm a proud LSD user, and this guy comes trying to make a bliss and trying to make it ignorant.
스피커폰 했다. 뭔 개소리야. 내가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말라 했지. 내가 그런 식으로 말하지. 야, 다시 말해봐.
Trying things. Suck a dick. Nobody gives a fuck about what you do.
아, motherfucker?
It doesn't matter.
Hey, nigga?
Yeah, I'm trying things. You try it.
야, 야. 말 똑바로 하자.
민우 형 한다고.
Too. You know, how you gonna knock somebody in the world for actually trying to do something? Trying.
그래서 뭐 어떡하자고. 그래서 네가 생각하는 게 뭔데? 뭐 있을 거 아니야.
It's very rare. Kyle Lewis. This hurt my eyes, man. Like that blue and gold dress, but it was really
무슨 말인지 알았어. 에이셉 퍼그 옷 내가 입어주면 되는 거지? 인스타 해시태그 하고. 그럼 내 엘련쇼 미루는 거 나 다음 달로.
blue though. <laughs> LOL.
좋네. 좋아? <laughs> 그래, 그렇게 하자. 그래, 작업 하나 때리고. 너 이번에 나온 거 그거 뭐야, 프라코조리 그거 3 잘 들었다. 여러분 아직 모를 거예요. 저한테만 보내가지고 카톡으로. 좆되는 거 나오니까. 여기 누구죠라고 물어보시는데 이분이 <laughs> 제 친구 있어요. 미국 사는 에이셉 라키라고.
That dress is definitely like four colors.
오케이, 오케이. Peace, peace, man.
Fuck your eyes.
오케이. <laughs> 형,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잘 됐어요. 토요일에 그때 대구 가가지고 저녁에 시간 되게 해서 빨리 와보려고요. 최대한 안 되면 못 가고. 근데 좀 가고 싶은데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.
카베이산 파티 뭐야?
뭐, 회사 형이다.
<laughs>
그래, 해보려고요.
저 볼프형 공연?
볼프형. 그 앨범 drop 파티, 앨범 drop 파티.
형, 저 갈 것 같아요. 형, 저 갈 것 같아요. 저 근데 미성년자 들어갈 수 있어요?
에이셉 요즘 애들 다 착해졌어. 옛날이나 해야 말 안 듣고 다 철 안 듣고 그때.
놀이터에서 막 좀 때리고.
그니까 나 라키랑 오버워치 CD 살려고 줄 섰었는데.
그러니까 라키 좀 잘, 요즘 좀 뜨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 좋다.
좋다.
우리 못 간다.
그거야.
뭐?
볼프 형이 그거잖아. 그니까 말해서 가야지. 형한테. 하고 건전하게 놀다 와야지, 우린.
응.
그렇지. taljoo ninja clan 어떻게 들어가냐고요? 순인 형한테 레슨을 받으세요. <laughs> 아, 덥다. 여기 왜 이렇게 덥지?
아, 배고파.
밥 좋지. 요즘 테이크오프 뭐하고 있던데, 테이크오프?
아, 진짜?
아, 케이브 형 그렇게 무서운 사람인지 몰랐어.
미국에서 깨시는 거야?
존나 패던데 그냥?
옵셋은 뭐하는데?
뭐 옵셋은 없던데?
그거 테이크오프가 칼디비를 뺏으려고 했는데 그거 걸린 거야. 그냥 옵셋은 모르는 상태인데 이제 걔한테 걸려가지고 너 그렇게 하면 옵셋이 너 죽일 거 알지 하면서 혼내고 있던 중인 거지.
누구 온 거 같아. Hello Drake. 오케이. 아,
<laughs> I love you. Gang gang. <laughs>
Kiki, do you love me? I shine. 아, 끄고 싶다. 경찰 왔으면 좋겠다. 아, 경찰 습격해서 어쩔 수 없이 라이브 꺼버리고 싶네. 아.
형, 저도 가도 돼요? 씨발, 숨겨! 좆됐어! 야, 2단, 2단!
돈 되는 거 챙겨. 수린이 형 지갑 이거 챙기고.
이거 챙기고.
수린이 형 지갑하고.
아이스, 아이스, 아이스.
이거 누구 목걸이야?
이거 내 거.
이거 챙기고.
이거, 야, 이거, 코데인, 코데인.
수린이 형 인터페이스 챙겨가자.
<laughs> 이거 아니야.
이거 챙겨가자. 어우, 진짜.